인터넷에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제목이 삼성 이재용 딸이 너무 부럽다입니다. 하루만 이재용 딸로 살아보고 싶다. 아빠가 엄청 아껴주겠지. 가족 화목해 보이지. 재벌에 얼굴도 이쁘지. 외국인 친구도 많고 유학도 가고 하고 싶은 거 다 해볼 수 있겠다. 그러자 그 밑에 누가 댓글을 달기 시작합니다. 저기 가난한 베네수엘라 판자촌 딸내미한테는 너가 이재용 딸이다. 그러자 그 밑에 누가 또 댓글을 답니다. 어? 그럼 이재용 딸한테 나는? 네, 그렇습니다. 이재용 딸 눈에는 여러분은 베네수엘라 판자촌 딸내미입니다. 마치 그렇듯이 인간은 좁게는 옆에 사람부터 나랑 전혀 상관없는 타인까지도 나와 비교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눈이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성경을 보면 인간이 완전 무결할 수 없지만 마치 정말 하나님의 완전한 종 같아 보였던 사무엘조차도 하나님이 사울에 대한 마음을 접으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 사무엘 보러 기름을 부으러 가라 했을 때, 그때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걸 보면, 이는 사무엘도 눈이 달려있기 때문에 사무엘 본인도 자고로 왕이라면 이 정도는 돼야지 했던 인간적인 기준이 있었을 텐데 하나님이 그걸 내려놓게 하세요. 마치 오늘 본문에 나온 스데반이 그런 인간적인 기준을 초월한 사람입니다. 오늘 다 읽지는 못했지만 스데반은 사도행전 7장에서 순교하기 전까지 이스라엘의 역사를 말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결국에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보내신 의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메시아를, 그 메시아를 우리가 우리 손으로 직접 죽였다고 말하는 게 사도행전 7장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가 이 세상을 초월했다고 볼 수 있는 말씀이 바로 60절에 그가 무릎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는 이 장면에서 우리는 그가 가지고 있는 감사를 보기 원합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이 감사의 의미는 흔히 우리가 말하는 thank you의 의미와는 조금 다른 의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받았을 때, 누가 나에게 선행을 베풀었을 때 나오는 그 일시적인 감사가 아닌, 이 감사는 지금 내가 처한 이 상황을 하나님 앞에서 인정할 때 나올 수 있는 감사입니다. 마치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전승에 따르면 베드로가 십자가에 매달려 순교당하는 상황에 놓이자 내가 어떻게 우리 예수님과 같은 모양으로 순교할 수 있을까? 나를 반대로 매달아라 했던 그 상황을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는 것뿐 아니라 그가 감사할 수 있었던 그 근거는 내가 세 번이나 부인했고 그런 내 자신을 나조차도 견딜 수 없어서 다 포기하고 예수님 만나기 전에 삶으로 돌아갔을 때 그때마저도 나를 찾아와서 아직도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신 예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비로소 베드로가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경지에 이르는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감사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놓이면 아, 그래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하며 얕은 연민에서 비롯되어 나오는 감사입니까? 아니면 나는 연약하지만 그래도 내가 안고 가는 한 가지는 스데반과 베드로와 같은 상황에 놓였을 때 저런 하나님 앞에 멋진 순교의 모습은 보일 자신은 없지만 그래도 2000년 전에 나의 죄에서 건져내시려고 천국으로 초대하고 싶으셔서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을, 그리고 만약에 지금 오늘도 하나님이 필요하시다면 나를 위해서 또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매달리라면 기꺼이 매달리시는 예수님을 보며 조금이라도 닮아가고 싶어서, 조금이라도 흉내내보고 싶어서, 조금이라도 모양내보고 싶어서 살아가는데 그것조차 안 되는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감사의 근거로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도 세상에 감당치 못하는 사람이 되어 나는 쇠하고 예수님을 흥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닮아가고 싶어도 흉내내고 싶어도 조금이라도 모양이라도 내보고 싶은데 하나님, 그게 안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가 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쇠하고 예수님이 흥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부족하지만 세상에 감당치 못하는, 세상의 인간적인 기준으로 감당치 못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되어 하나님의 한 명의 종되어 살아갈 수 있기를 하나님을 근거로 그 감사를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은혜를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되기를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